네.
네, 보세요. 삼십구 번이요. 위에 지금 주제가 적혀 있죠.
네.
도덕적으로 선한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이야. 근데 그 기준이 의도 두 개야, 지금 두 개. 의도, 그 다음에 결과.
의도 결.
이 두 개를 기준으로 도덕적으로 선한 사람을 판단할 수가 있대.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 내가 뭐 예를 들어서 도덕적으로 어떤 사람이 선한가를 따질 때 당연히 선한 사람이면 좋은 행동을 더 많이 하겠지, 나쁜 행동보다.
네네.
근데 그 단지 그것뿐만 아니라 좋은 의도를 갖고 한 행동이었어야 돼. 그냥 의도치 않게 남한테 도움을 줬다? 그럼 그 사람 선하다고 볼 수가 없다는 거야, 이 글에 따르면.
아, 아.
반대로 의도가 항상 좋아. 아, 내가 널 도와주려고 했는데 근데 결과적으로 안 도와줬어.
어,
근데 그게 계속 반복돼. 의도는 좋은데 결과가 맨날 없어.
그럼
그럼 그 사람도 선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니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의도랑 결과 두 가지를 봐야 된다는 거야. 그 사람이 정말 도덕적으로 good person인지를 따지려면.
못 봤어.
이해되세요?
네.
음, 그럼 봐봐. 일 번 봐봐. 어, morally good person. 자, 이거 도덕적으로 좋은 사람이지. 도덕적으로 선한 사람은 사람이다. 어떤 사람이야? 여기 묶어봐. Who does morally bad actions significantly less often than most. And 나오기 전까지만 해석해볼게.
아, 잠시만. 너무
자, 도덕적으로 선한 사람은 사람이다. 하는 사람이다. Who does. 뭐를 하는 사람이야?
나쁜 행동.
도덕적으로, 그치, 나쁜 행동을 현저히 significantly 현저히 덜 하는 사람. 그치? 나쁜 행동은 덜 해야 될 거 아니야. 선한 사람이려면.
네.
누구보다? less often 덜 자주 than most people이야. 대부분의 사람.
어?
대부분의 사람들보다. most가 대부분의 사람들이라고.
네네네.
대부분의 사람들보다 안 좋은 행동은 현저히 덜 자주 하는 사람. 그리고 does morally good ones. ones에 동그라미 치세요. 도덕적으로 좋은 뭐를 하는 사람? ones가 누구를 받는 거게?
어,
그치, actions를 받는 거잖아. 그래서 ones인 거야. 그냥 one이 아니라. 그러면 좋은 행동은 대부분의 사람보다 많이 해야 돼? 조금 해야 돼?
더 많이 해야 돼.
어, 더 많이 해야 돼. 그치? 그래서 여기서도 significantly more often이야. 더 자주 하는 거야. 누구보다? Than most. 대부분의 사람들보다.
네.
그럼 말을 꼬아놓기는 했지만 결국에는 도덕적으로 선한 사람은, 여기 한번 써볼게. 도덕적으로 선한 사람. 좋은 행동을 더 자주 하느냐, 덜 자주 하느냐, 뭘로 지금 판단한 거야? 행동의 빈도를 따지는 거지. 자, 좋은 행동은 남들보다 더 자주 하고 나쁜 행동은 남들보다 덜 자주 해야 된다. 이게 지금 첫 문장인 거야.
네.
근데 완전 당연한 말이잖아. 남들보다 좋은 행동을 많이 해야 선한 사람이지 않겠어요? 그죠?
네.
이 번으로 가보세요. In judging a person. 가로 묶으시고. 얘들아, in ing가 여기서요. 뭐뭐 할 때 라고 해석돼요. 그래서 in judging a person, 한 사람을 판단할 때 not only A뿐만 아니라 but also B도 까지 다 주어거든요.
네. 네, 중, 네.
그러면 not only A가 뭐야? 그 사람의 행동들 뿐만 아니라 but also her intention이니까 뭐야?
네.
그 사람의 의도 그리고 and motives, 동기, 어떤 동기로 행동을 했는가 그런 것들도 are relevant, 관련이 있다.
관련.
됐어요?
네.
relevant는 관련이 있는, 관련된. 아, 그래서 이제 행동을, 좋은 행동을 얼마나 자주 하느냐 뿐만 아니라 어떤 의도로 행동하느냐를 따져보라는 거야.
네.
그러면 삼 번 가봐. A morally good person. 도덕적으로 선한 사람은 must intend to do. 뭐 해야만 해? 할 의도를 해야만 해. 자, 방금 전에 뭐라 그랬냐면 이거 흐름 좀 잡아볼게.
네.
뭐도 따져야 된다? 의도와 동기를 따져야 된다. 그 말은 다시 뭐야? 의도를 해야만 한다. 도덕적으로 좋은 행동을 하겠다는 의도를 해야만 한다. 그리고 또 어떻게 해야 된대? Intend to avoid, 피할 의도를 가져야만 한대. 도덕적으로 안 좋은 행동들은. 됐어요? 여기서 여기로 구체적으로 설명이 길어지는 거잖아.
네.
맞지?
네.
응. 그리고 다시 사 번으로 가볼게. A person, 자, 반대로 who unintentionally prevents harm to others and 자, 여기까지만 해석해볼게. 어떤 사람이니? Unintentionally니까 의도치 않게 아니야?
네, 네.
그치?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런 의도가 없었던 사람인 거네? 의도치 않게 prevent harm이래. 다른 사람들한테 가해지는 해를 막아준 사람이야. 근데 자기가 의도한 건 아니야.
네.
그리고 또 and does not harm them. 그 사람들한테 해를 끼치지도 않아.
네.
근데 그것도 의도치 않은 거야.
음.
Simply because, 단지 because things do not turn out. 여기까지만 묶어봐.
네.
그 things do not turn out 할 때 turn out이 여기서 무슨 뜻이냐면요. 일어나다, 발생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발생.
어, 일어나다, 발생하다. 그리고 여기도 가로로 묶어볼게. As she intends야. 그 사람이 의도한 as 대로.
무한대로.
어. 그 사람이 의도한 대로 things, 어떤 상황들이 do not turn out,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의도치 않게 해를 안 주거나 하는 사람은 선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없어요?
네.
없어요. 그냥 운이 좋아서 다른 사람한테 해를 안 끼쳤을 뿐이지 자기 의도는 아니었다는 거야. 괜찮아?
네.
그럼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거, 그럼 내용상 의도가 그럴 의도가 없었다? 그 사람은 그러면 선한 사람이 아니다. Not morally good이다. 괜찮아?
네.
어. 좀만 힘내봐. 너무 졸려 보여요?
누가요?
이내가요? 정신 차려봐. 그리고 a person 주어지. 동사가 여기 멀리 떨어져 있잖아.
네.
그러면 동사 자리인 거 잘 체크해야겠네. 여기. 잘 안 보이니? 여기. 여기 동사 자리인 거 매우 매우 중요. 그리고 얘들아, 봐봐. 바로 앞에 동사 있는데 바로 동사가 이어지잖아.
네.
그러니까 누가 어느 절에 들어가 있는 동사인지 봐야 돼. 봐봐. Who 관계사 절 이끌지? 얘가 이끄는 절에 동사지? And 때문에 does not harm 또 동사 연결됐지?
네.
Because가 이끄는 절에 do not turn out 동사 나왔지?
네.
As가 이끄는 절에 intends 동사 나왔지?
몇 개가
어, 그 다음에 전체 문장의 메인 동사가 is라고.
네.
그러니까 동사가 많잖아. 이런 문장은 조심해야 되는 거야. 됐어? 다시 한 번만 해석만 정리할게.
네.
다른 사람한테 의도치 않게 해를 예방해주고 그 다음에 자기가 의도한 대로 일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해를 끼치지 않은 사람. 그러니까 자기가 의도 안 한 거라는 거잖아.
네. 그쵸.
그런 사람은 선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선한 사람 아니다. Not morally good. 자, 다시 가볼게. 오 번. Although this kind of situation generally occurs only in slapstick movies. 자, 여기까지 다 묶어주세요. 비록 뭐뭐일지라도, 이런 종류의 상황이 일반적으로 발생할지라도 어디에서만 발생하냐면 슬랩스틱 영화에서만.
네.
너네 슬랩스틱 영화가 뭔지 알아?
네.
너네 찰리 채플린 알아?
네? 네.
찰리 채플린 배우.
알아요.
왜 옛날에 막 무성 영화 소리도 안 나고 완전 흑백일 때 찰리 채플린 아저씨 맨날 이렇게 양복 입고, 어, 맞아 맞아, 이렇게 막 모자 쓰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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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그 약간 아, 그 약간 히틀러 닮은 사람?
히틀러.
이렇게 이렇게 수염, 아니 아, 사과해 사과해.
허수아비 아니야, 허수아비.
내 그림 흉보지 마.
너무 잘 그리셨다고, 너무 잘 그리셨다고.
어, 이렇게 수염 알지? 근데 누구 말하는 건지 알지? 이렇게 수염 난 사람.
누군지 알 것 같아.
어, 근데 이 사람이 막 나와가지고 길을 가다가 뭘 이렇게 밟으니까 황 뛰어, 이렇게 뭐가 황 공중으로 떠오르면서 막 맞아 갑자기. 이런 게 슬랩스틱 영화야. 몸개그 하는 거?
아,
근데 이제 길 가다가 이 사람이 우연히 막 어디를 뛰어가다가 위에서 누가 화분을 떨어뜨려.
아,
그래서 자기가 대신 맞아주는 거야. 자기가 맞음으로 인해서 화분을 떨어뜨렸는데 찰리 채플린이 맞은 거야. 그래서 자기가 맞았기 때문에 자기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안 다쳤어.
그러면 지금 이 사람이 뭐 해준 거니? 방금 여기서 얘기했던 prevent harm을 해준 거잖아, 남들한테.
네.
왜냐면 지가 대신 다쳐서.
네.
근데 그냥 뛰어가다가 우연히 맞은 거거든?
네.
그럼 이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지켜주려는 의도가 있었던 거야, 없었던 거야?
없었죠.
없었던 거잖아. 근데 우연치, 의도치 않게 우연하게 자기가 prevent를 해준 거야.
네.
그러면 의도는 없었지만 어쨌든 사람들한테 좋은 행동을 해주긴 했네?
네.
근데 의도가 없었기 때문에 이 사람을 선하다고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근데 그런 의도를 안 했는데 남에게 좋은, 남에게 하- 해를 막아주는 상황이 보통은 찰리 채플린이 나오는 그런 영화에서만 일어난다고.
네.
현실에서는 잘 없다고. 이해됐어? 이, 이 말이 왜 나왔는지? 그러면 다시 얘들아, 이거 지시어잖아.
네.
지시어, 대명사 이런 거 조심하라 그랬죠?
네.
이런 종류의 상황이 어떤 상황인 거예요? 지금 앞문장 사 번에서 나온 사 번에서 나온 뭐야? 의도는 하지 않았지만 결과적으로는 좋은 상황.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해줬어? Prevent 해줬잖아. 그지? 그런 상황이 보통은 슬랩스틱 영화에서만 발생을 하지만, 그러니까 현실에서 그런 일이 자주 일어나, 자주 안 일어나?
자주 안 일어나요.
어, 자주 안 일어나지만, 그치만 언급하는 것은 가치 있다, 있대. 언급하는 것은 가치 있다. 조심하세요. worth 뒤에는 ing 와야 되죠? ing 할 가치가 있다.
음흠.
음, 그래서 그 상황은 언급할 가치가 있대. 그리고 뒤에 to부정사 진주어 아니다. 피하기 위해서 언급하는 건 가치가 있다. 언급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야. 뭐를 피하기 위해서? False impression. 잘못된 인상을 피하기 위해서. 잘못된 인상이라는 건 생각을 제대로 하고 있다는 거야, 못 하고 있다는 거야?
못하고.
어, 못 하고 있는 거야. 잘못 생각하는 걸 막기 위해서 이걸 언급하는 거래. 자, 잘못된 생각이 뭐냐면 that절 묶어봐. That it is the actual consequences of a person's action that count toward being. 끝에까지 다 묶어. 봐봐. 여기 지금 that절인데 that절 안에 중요한 게 하나 들어있다. 뭐냐면 is that 뭐게?
이때.
그치, it that 강조구문. 그러면 강조구문 나오면 얘들아, that절하는 것은 바로 이거다. 이렇게 해석해야 되잖아.
네. 네, 네.
카운트가 동사로 세다 말고 자동사로 쓰이면 무슨 뜻이게?
어, 세지다?
네.
중요하다.
중요하다. 맞아. 얘 중요하다야. 왜 아이씨가 나오죠?
제가 틀려서요. 자책했어요.
안 돼요, 안 돼요. 보세요. 중요한 것은 바로 이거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 됐어? 도훈아, 잠 좀 깨봐.
중요한 것은 바로 뭐다? 그 사람의 행동이 가져오는 actual consequences, 실제적 결과다. 그러니까 의도하지 않았어도 찰리 채플린이 대신 화분을 맞아줘서 결과적으로는 사람들이 안 다쳤으니까 중요한 건 그거 아니야? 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데 그게 어떤 생각이래? False, 잘못된 생각이라고.
잘못 잘못된.
괜찮아?
네.
응. 그리고 봐봐. toward는 품사로 치면 무슨 품사야?
Too hard요?
To,
아, toward.
toward.
어,
전치사, 그치? 그래서 얘 때문에 뒤에 누가 나오게?
ing 명사.
그치? Being judged까지 표시해봐. 이거 중요한 거. 전치사다. 자, 뭐에 있어서 중요한 거냐면 그녀가 판단되는 데 있어서야. 그래서 여기 동명사인데 누가 판단되는 거냐면 그 사람. 아까 행동한 그 사람. 얘가 의미상 주어야. her이.
음,
어, toward의 목적어가 her이 아니고 being judged가 목적어야. 괜찮아?
네.
그러면 그 사람이 도덕적으로 선한지 나쁜지 판단 받는데, 판단 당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한 행동의 실제 결과 아니야?
네.
라고 잘못 생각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일 실제로 일어날 일은 없지만 언급해 두는 게 가치 있는 일이라고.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
음. 그러면 여기 동명사 자리인데 수동태니까 being judged지. 여기에 그냥 judging 이러면 틀려. 그녀가 판단을 하는 상황이 아니잖아.
제조증.
음, 그리고 누구를 판단하는지 뒤에 목적어도 없잖아. 수동태여야만 해.
음,
그럼 여기까지 읽었을 때는 누군가 선한지 선한지 아닌지를 판단할 때 그 사람의 행동의 결과가 중요하다는 거야?
네. 네.
안 중요하다는 거야?
중요하다지 않아요.
어, 안 중요하다는 거지. 그지? 왜냐면 중요하다는 생각은 false라며. 잘못된 거라며. 근데 육 번 봐봐라. 그럼 진짜 진짜 말 바꾸기 대박인 문장이야. 육 번 봐봐. 그치만 실제 행동도 중요하다.
죽을래, 뭐야.
<laughs> 자, 봐봐. 다시 빨간 펜 들어봐. 자, 피해야 된대. 잘못된 인상이래. 잘못된 인상이라는 건 잘못된 느낌, 생각이지. 잘못됐다는 게 뭐라고? 중요, 뭐가 중요하다고 보는 게?
결과.
그치? 행동의 결과를 중요하다고 보는 건 잘못됐대. 근데 육 번에서는 뭐라 그래? <laughs> 결과는 중요하대. 그러면 지금 오 번이랑 육 번이 어때? 서로 반대되는 내용이잖아. 그래서 여기가 지금 but으로 연결되는 거야. 연결어까지 체크해 드릴게요. 여기까지. 됐어요? 음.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라 그랬어? 행동을, 좋은 행동을 얼마나 자주 하느냐도 중요하지만 뭐도 중요하다? 그 행동을 할 때 갖는 의도가 중요하다.
의도.
그리고 의도가 중요하니까 의도치 않게 좋은 행동을 했으면 그 사람은 선한 사람이 아니야.
그쵸.
그리고 의도치 않게 좋은 결과가 나왔어? 선한 사람이 아니야. 그러니까 조- 결과만 따진다? 중요 그 사람이 선한지 아닌지 우리가 판단할 때 결과를 따진다? 안 돼. 잘못된 거야. 근데 그렇다고 결과가 안 중요하다는 건가? 그건 아니야. 결과도 중요해. 이 얘기를 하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결때만 잘해.
어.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얘들아?
네.
육 번은 문장 삽입 주- 조심해. 문삽 조심해. 원래 모의고사에서 칠 번을 문삽으로 냈었거든? 그래서 이게 어려웠던 거야. 왜냐면 우리가 문삽을 풀 때 보통 지대 연관을 따지라 그랬잖아.
네.
지시어, 대명사, 연결어, 관사 이런 거 따지라 그랬잖아.
네.
근데 지금 칠 번에 보면은 그런 게 없거든요.
네.
그래서 어려웠던 거예요. 앞뒤에 있어. 해당 문장이 없고 앞뒤에. 근데 이제 칠 번 말고 육 번으로 또 물어볼 수 있거든, 문삽을. 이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이 사람 약간 자아 분열하는 약간 지금 정신 분열 같잖아.
그 포인트.
약간 중요하다 그랬다가 안 하다 그랬다가.
네.
그래서 다시 안 중요하다 그랬다가 중요하다고 말하는 요 문장의 위치를 잘 보세요. 됐어요?
네.
그러면 실질적인 행동의 결과 중요하대. 왜 중요한지 이제 설명 나와야 되지. 그게 칠 번에서 나오는 거야. 묶어봐. Who always tries to prevent harm. 자, who에 걸리는 동사 여기 tries 뭐야?
네.
항상 뭐 하는 사람? Tries to.
뭐뭐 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 그치? 해를 막아주려고 노력은 하지만 절대로 그렇게 하진 않아.
네.
그럼 절대로 뭘 안 한다는 거야?
해를 끼치 끼 그러니까
그치? Prevent를 하려고 노력은 하지만 prevent를 못 하는 거지.
그쵸.
됐어? 여기서 prevent를 대신하는 거야. 조심해야 돼. 갑자기 be동사가 튀어나오면 틀리는 거예요.
음, 대동사.
그러면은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항상 내가 prevent 예방해 주려고 노력은 해. 그러니까 의도는 있단 말이야.
그치.
근데 결과적으로 prevent를 절대 해주지 않아. 결과가 없는 거야. 의도는 좋은데. 그러면 이런 사람도 일반적으로는 도덕적으로 선한 사람이라고 여겨질 수가 없는 거지. 됐어?
아, 또 못 이어지겠죠?
자, 우리 여기 다시 여기 동사 뒤에 동사 또 나왔는데 is가 메인 동사예요. 그죠? A person에 걸리는 조심하셔야 돼요.
네.
동사 자리, 메인 동사 자리. 그리고 아이고, 동사 자리. 여기에다가 표현을 하나 적을게. Think of A as B. 얘들아, think of A as B 해석 어떻게 해? A를 B라고, 그치?
B로 생각하다.
B로 생각하다, B라고 여기다, 그치? 이때 B에 올 수 있는 애가 명사 또는 형용사야. 여기서는 형용사가 오거든요. 그리고 지금 봐봐. 항상 harm을 예방해 주려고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예방을 못 해주는 사람은 서- 도덕적으로 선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상- 생각하지 않는 거야, 되지 않는 거야?
되지 않는.
되지 않는 거야, 그치? 그래서 be, 피피, 그리고 뒤에 think of A as B라서 as까지 이렇게 있는 거야. 한 덩어리. 되셨어요?
네.
어, 여겨지지 않는 거니까 수동태 be 피피가 와야 합니다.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
어. 자, 그 다음에 팔 번 가봐. Of such a person. 괄호 묶을게. of는 그냥 about이야.
네.
그런 사람에 대해서 it may be said that that절이라고 이야기 될 수 있습니다.
네.
다시 it에 아무 해석 없어. 가주어지.
네.
That절이 진주어겠지. 그럼 that절. 음, 여기까지. 진주어. 그러면 that절이 말하는 게 아니고 이야기 되는 거니까 여기 수동태인 것까지도 체크돼야겠네.
음.
자, 그러면 그런 사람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야? 의도는 있지만 결과를 못 내는 사람.
네.
그런 사람에 대해서 she means well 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대. 그녀에게 의도는 좋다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but 칸트와는 반대로, 칸트는 생각이 다 반대였나 봐.
네.
Some results are necessary니까 뭐야? 어떤 결과가 꼭 필요하다. 언제? Before she is regarded as morally good. 그 사람이 도덕적으로 선하다라고 여겨지기 이전에 어떤 결과가 꼭 필요하다. 아무리 의도가 좋아도 결과적으로 선한 행동을 못했어, 결과적으로.
네.
그러면 그 사람은 선하다고 볼 수 없다는 거지. 괜찮아요? 그러면은 여기서도 하나 문법 체크할게. Be regarded as. 얘가 왜 이렇게 쓰였냐면 아까 think of A as B랑 같아요.
네.
어, regard A as B거든요. A를 B라고 여기다. 그거의 수동태야. 그 사람은 도덕적으로 선하다고 여겨지기 이전에 결과도 꼭 있어야 된다. 좋은 결과도. 됐어요? 그래서 consequence 대신에 여기서는 무슨 단어가 나왔어요? results.
일상
그치? 그리고 result도 꼭 있어야 된다. 선한 사람이 되려면.
아,
괜찮나요, 여러분? 이거 순서 배열로 내기도 너무 좋은 글이거든. 묶어줄게. 묶어봐봐. 자, 일 번 얘기한 다음에 첫 번째로 행동의 빈도수뿐만 아니라 의도도 필요하다. 이 번부터 오 번까지 묶어봐.
이 번부터 오 번까지요?
어, 한 덩어리야.
네.
자, 판단하는 기준이 뭐라고? 의도와 동기. 그치? 얼마나 좋은 행동을 많이 하느냐 뿐만 아니라 의도도 따져줘야 된다. 이게 첫 번째 덩어리.
네네.
그 다음에 이러한 종류의 상황, 여기서부터 B야. 오 번부터 오 번 한 문장만.
아, 잘못했다.
어? 어? 어?
오 번부터 육 번까지 해도 상관없어. 오 번만 한 덩이로 낼 수도 있고 오 번, 육 번까지 낼 수도 있어.
이 번부터 사 번까지예요.
이 번은 뭐예요?
그러니까 이 번부터 오 번까지, 이 번부터 오 번까지라 하지 않으시?
이에서 사. 아니요, 이에서 사라고 했는데요? 오.
사랑하는
어, 뭐야? 어차피 오 번에 끝나는 거구나.
어, 하고 오 번 하고 육, 칠, 팔 묶어.
완벽하다. 육, 칠.
얘들아, 근데 오, 육, 칠, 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오, 육, 칠, 팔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오, 육, 칠.
그러니까 문장 간의 연결을 다 봐야 돼.
네.
결국에는. 근데 일단 임의로 이렇게 체크를 해놓게. 너네 복습할 때 순서 생각하라고.
네.
네, 여기서 한번 끊을게요.